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오늘은 대전시 부자동네 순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대전시는 제가 군생활 중 조치원에서 제가 군생활을 했습니다. 그 당시 제가 동원계원으로서 한 달에 한 번씩 대전시에 나가서 병력 소집 준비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제가 가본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부자동네 순위를 말씀드리기 전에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1위 유성구 도룡동으로서 대장 아파트로는 SK뷰 2년차 아파트가 33평이 8억 5천 정도 하고 있습니다. 평당 2,539만원으로서 상당히 높죠. 2,500만원이니까. 그리고 18년 이후 한 1억 5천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입주 이후도 계속 상승하고, 그 전에 입주 전에 부터 해갖고 분양가가 상당히 올라갔는데 이 4억 얼마에 분양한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뭐 2배 정도가 상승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분양가에 비해서. 그리고 대전 유성구 도룡동은 대덕연구소 단지 중심지에 있으며 엑스포 공원이 있고 남쪽으로는 갑천이 흐르고 자연환경이 우수한 지역입니다. 아파트 입지가 많이 부족한 현상으로 아파트 희귀성에 의해서 가격이 이만큼 상승한 것 같기도 합니다. 인근 현대아파트는 1, 2년 사이에 3억 4천에서 5억 7천으로 급상승을 단번에 한 번에 상승을 해버려서 조금 의심이 들었는데 너무 갑자기 급등한 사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은 의외의 가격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2위는 서구 둔산동 둔산크로바 28년차 아파트가 30평이 6억 5천 정도 하고 있으며 평당 2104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17년 이후 2억 5천 정도 상승해 30년 28년차 된 아파트가 지금 2년 사이에 2억 5천이나 상승했습니다. 정말 상승하기 힘든 가격이 지금 오래된 구축 아파트인데도 이렇게 상승했다는 것을 보면은 정말 이상할 것 같습니다. 서구는 아무래도 1호선 정부청사역과 시청역이 있으며 대전고등법원과 대전고등법원과 대전시청, 교육청, 서구청이 있는 복합행정중심지입니다. 대전시는 서구에 다 몰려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을지대학병원, 그리고 백화점, 마트 등 있으며 학원가로도 아주 잘 발달되어 있고, 그리고 동쪽에는 유등천에 있어 우수한 환경조건까지 갖춘 서구 둔산동 하면은 대전의 중심지이자 핵심 아파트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서구 둔산동이 최고의 위치라고 보여지는데, 요즘은 좀 환경 좋은 지역으로 유성구 쪽으로 많은 이제 아파트 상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3위는 유성구 봉명동으로서 도안 2단지 호반 베르디움 6년차 아파트가 33평이 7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평당 2064만원 정도 하고 있으며 17년 이후 2억 7천 정도가 상승하였습니다. 17년 2년 만에 지금 2억 7천이 상승하였습니다. 이거 유성구는 대전은 정말 갑자기 지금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호선 유성온천역이 있고 온천지역이라서 전통적인 온천지역이고 동쪽에는 갑천, 남쪽에는 진잠천이 있는 천혜 환경을 가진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4위는 유성구 상대동으로서 트리플시티 9단지 아파트 9년차 아파트가 38평이 7억 6천 정도 하고 있으며 1974만원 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도 17년 이후 지금 3억이나 상승하였습니다. 3억. 대단합니다. 3억. 서울 상승시하고 맞먹는 것 같습니다. 남쪽 진잠천이 있고 서남권 택지개발지역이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호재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5위는 중구 문화동으로서 센트럴파크 2단지 13년차 아파트 34평이 6억 4천 정도 하고 있으며 평당 1850만원을 하고 있습니다. 18년 이후 1년 만에 2억 4천 정도가 상승하였습니다. 상당하지 않습니까? 1년 만에 2억 4천. 1호선 서대전 네거리역이 있으며 충남대학교가 있고 대학병원 옆 근처로 서대전 공원이 또 있습니다. 학원가가 상당히 발달한 지역으로 보입니다. 6위는 유성구 죽동으로서 금성 백조 예미지 4년차 아파트가 34평이 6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평당 1776만원으로서 18년 이후 1억 1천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충남대 서문 앞이고 죽동국가산업단지가 있는 지역입니다. 7위는 유성구 원신흉동 인스빌리베라 8년차 아파트가 39평이 6억 5천 정도 하고 있으며 평당 1651만원 하고 있습니다. 17년 이후 이 아파트도 2억 2천이나 상승하였습니다. 상당히 많이 상승했죠. 동쪽 갑천, 북서쪽 진잠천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남쪽에는 옥녀봉 등이 조망권이 우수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8위는 유성구 문지동으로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3년차 아파트 34평이 5억 6천 정도 하고 있으며 평당 1639만원 하고 있습니다. 17년 이후 2억 4천, 보통 하면은 2억, 막 2억 이상씩 거의 다 상승한 것 같습니다. 키스트의 연구단지 지역이 있고 서쪽 하봉산과 우성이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동쪽 갑천이 있는 환경이 우수한 지역입니다. 9위는 서구 도안동으로서 도안 18단지 린풀하우스 6년차 아파트가 34평이 5억 5천 정도 하고 있으며 1582만원 평당 하고 있으며 18년 이후 1억 3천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유성구나 이런 쪽에서 서구 쪽으로 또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북쪽 옥녀봉, 서쪽 소태봉, 동남쪽에 갑천이 있는 풍수명단 지역으로서 목원대학이 있습니다. 10위는 서구 관저동 금성 백조 예미지 C1 블럭 3년차 아파트가 34평이 5억 1천 정도 하고 있으며 평당 1482만원 정도 하고 있으며 18년 이후 2억 1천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1년 만에 2억 1천을 상승했네요. 서구도 상당히 지금 상승세를 많이 타고 있네요. 서대전 IC 진입로로서 건양대 대학병원이 있고 남쪽 구봉산이 있으며 동북쪽엔 소태봉이 있는 자연환경이 좋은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이상과 같이 지금 대전시가 17년 이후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17년까지는 잔잔하게 상승을, 이 대전시는 크게 가격이 떨어지지도 않는 지역인데 계속해서 잔잔하게 상승을 하다가 17년 이후 급등하게 지금 2억씩 막 올라버리지 않았습니까? 그죠? 오래된 아파트, 이 신축, 구축 상관없이 위치만 좋고 대장 아파트가 될 지역이면은 급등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전시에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급등하는 거는 조금 어떤 외부 세력이 있지 않는가 하는 의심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외부 세력이 조금 가격 상승을 띄우지는 않는지 조금 의심스러운 점도 없지 않습니다. 안 그러면 이때까지 대전시가 잠재된 이 하락세도 없었단 말입니다. 대전시의 가격이, 대전시는 가격이 꾸준하게 이게 올라갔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갑자기 상승한 이유는 서울 지역을 지금 따라가는 추세인 것 같은데, 서울하고 대전하고 지금 같이 이제 묶여간단 말입니다. 서울 지역에서 그러면은 이게 자금이 빠져나왔는지, 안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요즘은 또 이게 1가구 1주택, 그죠? 한 가구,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라는 이제 이야기 자꾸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제 뭐 다가구 다주택을 좀 이래 갖고 있던 분들이 다 팔고 한 채로 이제 돌아서는 경향이 있다 봅니다. 그래서 자꾸 같은 지역 내에서도 이 가격 차이가 자꾸 난단 말입니다. 이게 자꾸 핵심 지역으로 가려고, 그죠? 좋은 지역으로 가려고, 그 다음에 그 지역 내에서도 대장 아파트가 이제 선호도가 이제 높아지니까 자꾸 이제 격차가, 아파트 간에도 지역 간에도 격차가 생기고, 아파트 이제 환경 간에도 아파트에 이제 아파트 간에도 격차가 자꾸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자꾸 이게 요즘은 이게 글로벌 시대가 되다 보니까 소득 격차가 많아진단 말입니다. 어차피 이게 소득 격차를 많아지는 거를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우리가 한정된 시장에서 우리가 장사를 하지만 요즘은 어떤 제품이 좋으면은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판매를 할 수 있는 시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소득 수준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소득 수준이 자꾸 올라가는 사람들은 자꾸 더 좋은 아파트에 살라 하는데, 사야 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옛날에는 또 한 사람이 여러 채를 가지면서 이거 이제 우리가 어떤 임대 수수료나 이런 그런 전 임대를 주면서 우리가 그 골고루 이렇게 분산이 됐는데, 돈이 요즘은 이제 돈이 다시 이제 집중하는 시대죠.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로 가고 있다 이 말 아닙니까? 그죠? 옛날에는 한 사람이 여러 채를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 가격이 이제 아파트 전체적으로 약간 분산이 되는 이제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다 팔고 두 채를 갖고 있는 것 한 채, 똘똘한 한 채를 갖고 있는 게 더 유리해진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돈 있는 사람이 좋은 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그 좋은 아파트들이 가격을 상승하는 요인이 있고, 나머지는 또 이래 별 또 영향 없이 위치가 안 좋은 지역은 그렇게 상승을 하지 않는 이런 이중적인 현상을 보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전시 부자 동네 순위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좋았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